네, 네, 안녕하세요. 찍룡입니다. 아, 저는 어, 제가 어제 올렸잖아요. 이거 만든 걸. 제가 근데 후기를 찍으려고 합니다. 아, 근데 죄송드리는 게 아직 저 한번 하루에 했는데 안 돼요. 저 그래가지고 오늘 제 친구한테 반짝이 가루를 빌려가지고 했어요. 근데 파란색이랑 초록색이랑 섞었거든요. 근데도 이런 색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그 저는 이런 필요 없는 펜, 펜으로 이렇게 섞는데 그래 그러면서 풀을 좀 더 넣었어요. 물풀을. 이거 제 예상하기에는 벌써, 벌써 따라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거 좀 인내가 있어야 돼요. 왜냐면 이게 자, 자, 어, 집안의 한, 환경이 다 다르잖아요. 그래가지고 어, 시간 사는 사람의 한 사람마다 다 다르거든요. 시간이 되는 시간이. 저는 잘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제가 지금 금방 또 풀을 넣어가지고 물풀을 넣어가지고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저는 이, 제가 여기에 묻어도 괜찮냐고요? 네, 괜찮습니다. 아, 저 여기 위까지 묻었는데 괜찮아요. 그냥 휴지로 닦거나 물티슈로 닦으면 됩니다. 저, 제가 친구들이랑 놀 때도 계속 그랬어요. 오, 오늘이 드디어 초등학생들 방학식이라서 그런지 학교 근처에 학부모님과 학생들이 완전 많더라고요. 아, 이렇게. 제가 왜 후기를 찍냐면 어떻게 하는지, 제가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요. 자, 그리고 이거를 저는 계속 저을 겁니다. 왜냐면 방금 전에 물풀을 더 넣었기 때문에 처음이랑 똑같이 저어줘야 될 것 같아요. 저는 반, 처음부터 반짝이 가루를 넣고 싶습니다. 음, 반, 더 예쁘게 하고 싶습니다. 투명이 아니고 싶습니다. 그러면 저처럼 지금 반짝이 가루를 넣, 넣으시면 됩니다. 아, 반짝이 가루를 넣으시면 이렇게 되고요. 음, 저는 좀 초록색인 초록색인데 저처럼 이런 색이 되고 싶어요. 그럼 파란색도 좀 넣으세요. 그럼 됩니다. 아, 근데 잘 안 보이시죠? 보이시나요? 근데 원래 지금 영상에 나오는 것보다 이게 좀 더 진해요. 좀 이상하죠? 영상에서는. 근데 이게 원래는 더 진합니다. 그러니까 그, 음, 좀 해보세요. 직접 진짜 만드시면 진짜 진하게 나옵니다. 저, 저도 지금 영상을 지금 찍으면서 보니까 완전 연하게 나오네요. 지금 보니까 완전 진한데 크리스마스 때 그 트리의 초록 색깔 있죠? 그것보다 조금 연하고 예쁜 거. 그건 너무 짙어가지고 진해가지고 뭔가 검은색 느낌이잖아요. 근데 이건 아닙니다. 이것보다 더 진합니다. 이렇게 연해서 이상하시는 분들 계시지만요. 그리고 저는 영상에 나온 것처럼 이렇게 연하게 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어, 파란색이랑 초록색을 할 때 초록색을 너무 많이 하지 마세요. 저는 초록색을 완전 많이 뿌렸어요. 자, 이거를 이렇게 하고, 이거를 제가 망치면 전 그냥 이거 갖고 놀 거예요. 이건 그냥 반짝이 풀이 되는 거죠. 안 되면 망치면. 제가 이거 후기를 더 찍어드릴게요. 완성하면서 완성한 것도 올릴 건데 일단 이걸 찍고 올리면 되겠죠. 이걸 이렇게. 여러분들도 항상 막 어, 샤프나 뭐 펜, 볼펜 같은 게 고장난 거 있죠. 그거 필요 없잖아요. 버려도 되잖아요. 어, 이렇게 이런 걸로 저처럼 이렇게 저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냥, 그냥 버리지 마시고 이럴 때 세요. 자, 이거 이렇게 쓰고. 네, 다시 돌아왔는데요. 아, 제가 잠깐 좀 끊어, 제가 멈췄어요. 영상을 찍다가. 왜냐면 제가 지금 밥을 먹었기 때문에 제가 밥, 점심밥 안 먹어서 죄송합니다. 음, 제 친구도 영상을 찍고 싶다고 했는데 찍어보고 나서 올리기 전에 검사를 하잖아요. 근데 그때 목소리가 작다고, 제 거는, 제 거 보고는 완전 좋다고, 뭐, 그 뭐냐, 마이크 쓰냐고 막 그래요. 전 마이크 안 쓰는데 지금 어둡죠? 갑자기 어두워졌죠? 장소를 옮겼습니다. 어제처럼 갑자기 장소를 옮겼습니다. 죄송합니다. 어, 진짜 영상 속이랑 지금 진짜 현실이랑 좀 달라요. 잠깐만요. 그럼 장소를 다시 옮길게요. 잠깐만요. 옮길 동안 잠깐 끊었다 오겠습니다. 좀 진하죠? 좀 뭐라 해야 되지? 밝아졌죠? 음. 이렇게 계속 저, 저어요. 후기를 찍잖아요. 하루만, 하루만 발효시키니까 안 되더라고요. 저희 집 환경이 달라서 그런가? 어쨌든. 음. 저는 이거를 삼 일 있다가 보여드릴게요. 삼 일 후에는 제가 이걸 다 완성하고 놀고 난리 나겠죠? 삼 일 후에 찍을 겁니다. 왜냐면 그때 동안 다른 영상도 찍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삼 일 동안은 이 액괴 만들기 후기를 안 찍고, 음, 게임을 찍거나, 음, 아니면 후기를 말고 진짜 후기 말고 액괴를 또 만드는 걸 할게요. 그때 이걸 마-, 만든 것도 보여드릴 거예요. 뭐 다른 거 보통 보면 또 자기가 만들었던 걸 보여주는 거 영상도 있잖아요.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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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원래는 제가 지금 두 시에 어, 가야 돼요. 두 시에 가야 되니까 제가 두 시까지밖에 영상을 못해요. 지금 한 시간 넘었어요. 두 시에 누가 오시거든요. 손님이. 그래가지고 이렇게 저어줍니다. 거품이 그 비눗방울처럼 막 그게 생기면, 물방울 같은 게 생기면 이렇게 터트려주세요. 지금 제가 영양, 양이 너무 적어서 물, 물, 물풀 넣는데도 또 양이 적어졌네요. 이렇게 되고요. 제가 다음 시간에는 내일이나 모레 찍을 거예요. 근데 내일이나 모레 찍어도 하루 있다가 이거 찍어야 돼요, 후기를. 근데 제가 그때는 물감도 같이 자, 자, 그, 그 내일 모레 찍, 내일이나 내일 모레 찍을 때는 물풀이랑 물감을 넣고 하는 걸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닌가? 그러면 안 되나? 잠깐만요. 이거 일단 여기 옆에 놓고 제가 보여드릴 게 있어요. 제 친구가 액괴 만, 만들어줬어요. 근데 이거는 로션으로 만든 거래요. 이렇게 로션이랑 진짜 액괴를 넣어서 만든 거라나? 그랬어요. 왜냐면 로션은 금방 마르면, 마르면 없어지잖아요. 그래가지고 액괴를 넣, 넣어서 했대요, 결국엔. 근데 결, 결국에는 그냥 액괴에다가 로션 넣은 거 아니에요? 그쵸? 저는 그냥 이거를 그래가지고 뭐라 해야 되냐, 그 여기다 물풀을 좀 넣었어요. 왜냐면 아무 친구 거라 친구가 설, 열심히 오늘 아침에 만들었대요. 근데 좀 쫀득쫀득해야 돼요. 이런 거. 이게 지금 어, 여러분 영상으로 보는 거라서 안 나겠지만 저는 지금 너무 강해요. 로션 향이. 로션을 너무 많이 넣었나 봐요. 어우. 제가 이렇게 보시, 보시다 보면 보시다시피 제가 물풀을 살짝 넣었어요. 근데도 이렇게 쫀득해지죠. 어우 씨, 어지럽니다. 어, 이게 지금 너무 로션 향이 강해서 저도 모르게 짜증이 나네요. 빨리 내려가. 로션은. 어, 가뜩이나 제, 제가 쓰는 로션 향 달아가지고 멀미나요. 어, 어 힘들어. 이거를 이렇게 해줍니다. 그쵸? 아, 진짜. 어, 왜 이래? 왜 이렇게 안 들어가냐, 야. 저 지금 이것 때문에 시간 다 가겠어요. 그쵸? 저, 아니면 두 시까지 쭉 영상을 찍을까요? 이렇게.
이렇게 비벼요. 비벼서 이렇게 가루가 나오면 있는 거예요. 느낌이 나면. 자, 잠깐만요. 자, 이런, 됐죠? 이제 이건 여, 전 지금 여러분은 안 느끼시겠지만 저는 로션 향이 너무 강해서 넣겠습니다. 이제 다시 만들었던 거를 후기를 찍어야죠. 제가 후기를 왜 또 찍냐? 왜냐면 완성된 것도 보여드리고 다 해야 되기 때문에. 친구한테 제가 이걸 발효시, 더 발효시켜야 된다고, 만지면 안 된다고 그러니까요. 뭐 음식이야 이게? 발효를 왜 시켜 그래요. 아유 진짜 무식한 녀석들. 그쵸? 그래도 어쩔 수 없죠. 제 친구인데. 이거 이렇게 여러분 제발 부탁드려요. 액괴를 만들기 찍으면 인기가 많을 줄 알고 찍거든요. 그리고 액괴를 만들고 싶어 하시는 분도 있고, 집안에 물풀밖에 없으시면 다 제가 다 보니까 복잡하더라고요. 아이폰도 사야지, 아이클레이도 사야 되지, 뭐 아이폰 우려라, 아이폰 녹여라, 어떤 건 차가운 물하고 어떤 건 뜨거운 물하고 도대체 뭘 따라하는 거예요? 그쵸? 물론 뜨거운 물하면 금방 녹겠지만 그걸 또 우려물에서 이렇게 하고 다 해야 되잖아요. 그쵸? 이게 원래 하얀색이거든요. 근데 지금 이거 초록색이기 때문에 색이 변했어요. 지금 벌써 십 분 넘게 찍고 있네요. 오늘, 오늘은 어제보다 더 많이 찍고 있어요. 그쵸? 제가 오늘 십오 분 정도 찍을게요. 이걸 계속 저 찍을게요. 잠깐만요. 뚜껑 좀 갖고 올게요. 이, 제, 이, 이거에, 이거, 이, 이거에 뚜껑 봐보세요. 제가 뒤집어 놨더니 제가 보세요. 이렇게. 색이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 이거를 이렇게 어, 여기 달, 달린 덩어리들을 일단 빼고, 뭐 같은 거기 때문에 상관없지만, 자, 이거를 이번 이 뚜껑 갖고 뚜껑 있는 것 좀 아, 봅시다. 이거 이렇게 어, 다 묻네요. 제 손에. 제 손에 다 묻어요. 이거 어떻게 해야 제 손? <laughs> 이거를 또 여기다 요, 여기는 그만합시다. 제가 잡냐고요. 이렇게 안 잡고 하면 이렇게 되고요. 이렇게 계속 되고요. 이렇게 잡고 하면 이렇게 되고요. 이렇게 하면 흘릴 수도 있고요. 이렇게. 물론 저, 저는 이럴 때면 순발력이 좋나봐요. 아까 전부터 계속 어플을 하는데 됐어요. 영상 찍기 전에요. 한번 확인할 때. 봐봐요. 방금처럼 젓다 보면 막 물풍선처럼 막 불어 터요. 나중에 봐요. 방금 터졌죠? 여기 터졌어요. 이제 그만 만들까요? 아니, 그만 만들까? 그만 찍을까요, 고기? 음. 자, 지금까지 찍룡의 액괴 만들기 일 화에서 만든 거 다시 보여드리는 후기였습니다. 삼 일 후에 봐요.